한탄과 은혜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한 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아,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니라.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아멘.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땅에 그것을 다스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과의 언약이 있었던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선악과의 열매를 따먹음을 통하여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이 깨지, 깨지게, 어, 깨지고 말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에덴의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에덴의 동편에서 거하게 되는데요. 그들이 지었던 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점점점 그의 아들 가인을 가인의 때 그의 동생을 죽이는 살인하는 사건으로 이어지고 이제 그의 가인의 후손을 떠나서 죄인의 후손의 삶이 펼쳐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죄인의 삶의 모습이 이제 더 나아가 오늘 육 장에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의 사람들과 하나됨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것을 한탄하게 되는 모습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 나뉘어지는데요. 일 절에서 팔 절까지는 하나님의 홍수로 사람을 심판하시겠다라는 이유의 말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면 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노아를 통해서 구원의 방주로 준비, 구원을 준비하시는 내용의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홍수로 사람들을 심판하시려고 했던 이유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일 절의 말씀에 보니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죄악 가운데도 인류에게 번성케 하는 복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땅 가운데 죄악된 인간의 세상 가운데도 하나님은 계속하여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인간들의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홍수로 인하여 심판받을 첫 번째 이유가 오늘 본문, 지금 본문에서 등장하는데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한 것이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시고자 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누구냐? 뭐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여러 가지 견해를 말하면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울 것 같으니까 우리 신학이 따르는 또 성경이 말씀하는 부분의 견해를 따르면 셋의 후손, 어제 말씀에 보면 아담의 계보 안에 있었던 그 아들로 기록된 셋, 그의 아들 가인과 아벨도 있었지만 아벨은 이미 죽었고 그 아벨을 대신하여 주신 셋의 계보를 따라 이어지는 세대들, 즉 노아까지 세대를 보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아담의 후손, 즉 셋의 후손이었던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딸들이 상징하는 것은 가인의 후손을 상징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세상에 살았던 가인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여기서 아름다움을 보았다는 것은 어제 가인의 아내였던 아, 어, 아다라는 여인을 보면 그 뜻이 치장하다, 꾸미다라는 뜻을 갖고 있었죠. 그런데 이 아름다움을 보았다는 이 부분이 같은 의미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아름다움의 시선에 안경을 끼고 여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가인의 후손의 여인들을 취하여 자기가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누가 그랬죠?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으라. 원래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의 여인들과 결혼하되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결혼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원하시는 결혼관은 남자와 여자가 단둘이 만나 결혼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모든 여자를 아내를 삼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여자들을 다 아내로 취하는 그 사건, 가인의 후손이었던 라멕이 그랬던 것처럼 다 많은 아내를까지도 그들이 두었던 일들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왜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여러분, 육신이 되면요, 하나님은 그 사람과 함께 할 수 없어요. 여기서 육의 사람, 육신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 거하지 못하는 사람을 육신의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럼 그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할 수 없는 그 사람과 하나님은 함께 할 수 없어요. 그럼 하나님이 함께하기 싫어서 떠나냐? 그게 아니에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신을 스스로 육의 사람의 모습으로 만듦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할 수 없도록 만들었기 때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못하도록 하게 된 계기가 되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뭐 이 백이십 년에 대한 견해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이 견해를 따르는데요. 이 사건이 있은 후 세상의 사람들이 이 악함을 보시고 하나님이 내가 더 이상 너희랑 함께하지 않을 거야 라는 시점부터 노아의 홍수의 심판의 때까지 육백 살이 되던 해 하늘의 문이 열리고 홍수가 일어난 그 시점까지, 지금 사백팔십 년이 되겠죠. 이 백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하나님이 기다려 주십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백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을까요? 하나님 정말 대단히 많이 그들을 기다려 주셨어요. 언제까지요? 그 후에 이십 년 후에 노아를 부르시고 노아를 통하여 노아의 방주, 이십 년이 아니고 그 이십 년 이후에 부르죠. 노아의 방주를 만드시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은 끝까지 인내하시고 그들이 돌아오길 원했던 거예요. 누구를 부르듯이요? 아담과 하와를 부르듯이. 내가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을 하셨던 것은 너희의 영적인 상태를 지금 돌아봐라. 그리고 나에게 다시 돌아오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기다리심의 사랑의 표현이었어요. 오늘 그런 것처럼 그 사랑의 기다림의 표현이 하나님은 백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주셨는데 이 시간이 뭐냐? 노아가 방주를 완성할 때까지 시간이. 물론 이때는 아직 노아가 방주를 짓지도 않았어요. 아직 노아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지금부터 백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통하여 기다리겠다라고 말씀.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들을 때 조금 잘못된 해석인데요. 노아가 방주를 백이십 년 지었다고 하는데 여러분, 노아는 방주를 백 년도 못 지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사백팔십 세죠. 하나님은 노아에게를 성경에 우리가 오 장 끝절에 보면 노아가 오백 세 된 이후에, 그러니까 오백 세가 넘어서 셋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결론은 노아가 오백 세 된 이후에 자녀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분명히 노아를 불러 하나님이 노아의 방주를 지을 때를 보면 네 아내와 네 자녀들과 네 자부들을 네 며느리들과 함께 지으라라고 말해요. 네 아들들과 함께. 결론은 이미 그때 누가 있었어요? 그의 아들들이 성장해서 자녀를 낳, 아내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백 세 된 이후에 낳았어요. 그러면 그 자녀들이 다 자라나서 다 결혼을 했다면 최소한 이십, 삼십 년 이상은 지나야겠죠. 그때는 결혼을 좀 더 빨리 했으니까 이십 년, 아무리 빨리 했어도 이십 년이라고 칩시다. 이 세 자녀가 다 결혼하는데. 그렇게 쳐도 노아의 방주는 팔십 년을 못 지어요. 근데 예전에 우리가 그랬죠. 노아의 방주를 백이십 년 동안 지었더라. 이건 잘못된 해석이에요. 왜냐하면 노아가 부름을 받을 때가 오백 세였어요. 그리고 그가 아, 오백 세가 넘어서요. 그리고 오백 세에 그의 자녀들을 낳고 그 이후에 하나님이 노아를 불러요. 그리고 너는 노아의 방주를 지으라 라고 해요. 그리고 육백 세에 하늘이 터지고 하늘의 궁창의 물이 이 땅 가운데 내려오게 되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백이십 년이라는 시간은 정말 은혜의 시간, 하나님의 사랑이 절절히 묻어있는 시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은 백이십 년을 기다리셨어요. 노아가 산에 방주를 지을 때, 물론 그게 몇 년인지 모르지만 백이십 년은 안 되지만 노아가 그것을 짓고 있을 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의 가족들이, 친척들이 비웃고 조롱하고 사람들이 비웃었어요. 왜요? 그때까지는 비가 온 적이 없어요, 성경에. 그렇다면 여러분, 그 시간을 기다리는 동안 노아가 그 짓는 노아의 방주를 지어져 가는 모습을 볼 때 사람들이 노아가 왜 지었다고 말했겠어요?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노아가 수없이 말씀, 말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렇다면 그것을 들었던 사람들이라면 돌이켜야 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이 수없이 백이십 년이라는 시간 안에 여전히 죄 가운데서 죄를 더 누리고 죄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노아에게 허락한 이 백이십 년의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셨고 다시 내가 올라가 너희의 거할 거처를 준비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오시는 그 순간 노아의 방주가 완성되고 노아의 방주 문이, 방주의 문이 닫히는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통하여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은혜의 때요, 은혜의 시간임을 기억해야 돼요. 악하고 타락한 이 제약된 세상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 노아, 노아의 때 그의 이스라엘의, 어, 그의 사람들을 부르셨던 것처럼, 그들이 돌아와 주님 앞에 돌아오길 기다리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또 이 세대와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실 목적이 이 악한 세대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있는 것을 선포하라 부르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되지 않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에 너희는 가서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세례로 베푸고 내 제자를 삼으라 말씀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실 거라고. 무엇을 위해? 이 돌이킴의 은혜를 그들에게 주시기 위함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기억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말씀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 절의 말씀에 보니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에게 딸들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네피림은 우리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 있는 그 네피림과 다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했던 그 키가 크고 거인들의 네피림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이 네피림의 원어는 나팔에서 근거되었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그렇다면 이 나팔이란 단어가 갖는 의미는 어떤 거냐? 타락한 자, 침략자, 습격자라는 단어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노아의 때에 타락하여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보면 자신을 신처럼, 영웅처럼, 더 큰 자처럼, 큰, 큰 자처럼 자신을 드러내려고 했던 사람들을 향하여 성경은 네피림이라고 표현하는 것을 오히려 바라보는 것이 더 정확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네피림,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죄악으로서 자신을 드러내며 침략하며 타락한 자들이 있던 가운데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에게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 명성 있는 사람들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딸들, 가, 가인의 후손의 여인들과 함께 자식을 낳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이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것이 두 번째로 하나님이 물의 심판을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뭐라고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은 육 절의 말씀에 보면 땅 위에 사람의 지으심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탄하다는 뜻을 보면요, 내가 잃어버린 어떤 것을 다시 채우고자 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쉽게 이해하면, 그러면 결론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인간의 타락한 모든 세계를 다시금 물로 심판하신 이후에 그것을 새롭게 채우시고자 하신 것이 이 한탄의 내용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람만, 사람을 지은 것만 한탄한 것이 아니라 사람과 더불어서 그것을 다스리게 만들었던 가축도 새도 기는 모든 것들까지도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그것들을 깨끗이 다 멸하시기로 작정하셨음을 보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러분, 세상이 악하고 세상의 사람이 생각하는 것 모든 것이 악하고 그 마음의 모든 계획이 악한 것을 하나님이 보셨어요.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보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한탄한 뜻 안에 다시금 그 창조의 안의 세계를 회복하시기 원하는 뜻이 담겨져 있다고 했던 것처럼 이제 다시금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이 땅을 다시금 채우시려고 계획해요. 그리고 땅에 기는 것, 나는 것들도 그래서 노아의 방주에게 그거를 만들, 그들을 넣게 돼요. 정결한 것들, 부정한 것들. 근데 구 절에 보니 이 노아가 어떠, 노아의 족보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먼저 그 노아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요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데 하나님은 어떤 자를 기억하세요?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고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통하여 노아를 바라보게 하셨지, 하신 근거이긴 하지만 그가 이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된 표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뭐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만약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자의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했던 자에게만 임한다면 죄인인 저와 여러분은 아무도 하나님의 은혜표를 받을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의인도 아니었고 완전한 자도 아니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도 아닌 죄인이었습니다. 노아가 입었던 그 은혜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 은혜 자리에 초청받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노아의 세 아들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셈과 함과 야벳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세계를 보시고 한탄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며 세상의 사람들을 바라보아야 되는데, 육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아름다운 여인을 취하여 그가 결혼하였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함께 거하지 못한다고, 영원히 거하지 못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의 두 번째 의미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면서 세상의 아름다운 게 너무나 많습니다. 세상의 여인뿐 아니라 세상의 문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이 주는 온갖 아름다움을 우리는 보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제 셋의 후손들이 낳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낳고 살고 죽었다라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낳고 살고 죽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낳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죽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아름다움에 우리의 마음을 뺏겨 그곳에서 세상의 것으로 낳고 세상의 것으로 살고 세상의 것으로 죽는다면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노아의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의 모습과 별반 다름이 없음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한탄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세상에 아름다운 것은 무엇이 있나요? 세상에 보니 명예, 권력, 돈. 어제 뭐 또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니까 그렇게 말씀하더라고요. 세상의 사람들, 부모들이 자식들을 향해 이렇게 한대. 결혼할 때. 야, 그냥 사람만 좋으면 돼. 우리 딸 사랑하면 돼. 근데 막상 선을 보고 앞선을 보고 데리고 오면, 야, 이왕이면 키도 크고 잘생겼으면 좋겠고, 이왕이면 좋은 직장 삼성이나 엘지는 다녔으면 좋겠고, 아니면 더 좋으면 사자 들어간 거면 좋을 거고, 이런 말이 나중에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우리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의 태도는 처음엔 다 그런데요. 우리 딸 좀 시집 보내줘. 우리 아들 좀 장가 보내줘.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믿음만 있으면 다 돼. 다 괜찮아. 근데 막상 데리고 오면 야, 키가 좀 컸으면 좋겠다. 잘생겼으면 좋겠다. 사자 들어갔으면 좋겠다. 돈 좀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누가 하는 생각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 세상의 사람이 갖는 세상의 아름다움의 모습을 그대로 그리스도인들도 갖고 있대요. 모두가 그런 건 아니에요. 최근에 어떤 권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시집올 며느리에게 부모님들이 남겨준 유산의 집이 있는데 동생을 위하여 집을 주고 오라. 여러분, 이거는 세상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관의 아름다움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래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봐야 되는데 혹시 여러분 안에 이런 마음이 있습니까? 나는 아니라고 하면서 다른 권사님이나 다른 이웃의 공동체 안에 다른 지체들에게 대해서는 야, 그 정도면 됐어. 믿음이 그렇게 좋다면 해놓고 나는 내, 내 앞에 막상 내 딸이 내 아들이 그런 상황이 되면 나는 달라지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 그럼 여러분도 세상의 아름다움의 모습을 바라보는 사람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변화되십시오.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과 마음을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한탄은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느냐? 자신이 창조했던 모든 것을 다 물로 쓸어버릴 심판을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심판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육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을 떠나서 세상의 것과 연합하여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은 육의 사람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떠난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하였던 노아를 향하여 은혜를 베풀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구원의 은혜의 증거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그랬던 그에게 관심을 갖고 당연히 사랑했겠죠. 왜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하여 자요 또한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어제도 말씀드렸죠. 동행이란 뜻은 부부처럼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고 속삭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내 인생의 앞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동행하는 자예요. 그것이 믿음으로 아벨이 에녹이 살았고 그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게 치게 했다라고 히브리서의 기자는 기록한 것을 보았던 것처럼 바로 노아가 그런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이 그를 주목하여 보신 겁니다.
이렇게 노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그 은혜의 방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통하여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기 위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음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이 부르신 그 사명 앞에 모든 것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에 동참하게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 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주님 앞에 말씀을 통하여 나와 이 새벽을 시작합니다. 요 며칠 물이, 폭, 물이 폭탄처럼, 비가 폭탄처럼 쏟아지는 모습을 보면 이 잠깐의 내린 모습 때문에 지하에 갇혔던 세 명의 가족이 죽게 되고 길을 가다가 물에 맨홀에 빨려 들어가 죽게 되는 사건들을 보았습니다. 비록 작은 비였는데 이와 같은 이 비의 무서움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노아의 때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사람들과 같아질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라지고 세상의 사람들처럼 세상의 제약이 가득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한 시대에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셨는데 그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심판이었음을 간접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은 다시금 한탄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하시며 복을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노아를 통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 안에 초청된 노아와 같은 자입니다. 노아가 그의 자녀들을, 동물들을 구원했던 것처럼, 구원했던 통로처럼, 통로로 사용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또한도 우리의 노아의 방주 안에 하나님의 구원에 계획하신 그 영혼들을 다 구원의 방주에 태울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한 명도 빠짐없이 그 구원의 방주 안에 그들과 함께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하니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에 마음을 뺏기지 않게 하소서.
세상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아름다움을 마음으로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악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아름다운 것에 마음을 뺏기지 않으려면 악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주신 힘, 믿음이 없이는 결코 할 수 없기에 이것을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노아 같은 은혜의 삶을 날마다 누리며 살게 달라고, 악한 세대 가운데도 하나님에게 의인이라, 당대의 완전한 자라, 하나님과 동행했던 자라는 말씀처럼 그런 노아의 삶을 우리도 살게 하시고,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우리도 이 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은혜를 누리며 구별된 삶 살게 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안식년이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하여서, 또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육신의 연약함을 위하여 아파하는 성도들, 가정의 어려움을 가지고 고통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번 주 우리 청년부 수련회 가운데도 우리의 자녀들이 다 그 수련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이 노아를 통한 구원의 방주가 그들에게 임한 것처럼 우리의 자녀 세대들에게도 노아에게 주어진 그 구원의 방주의 은혜의 경험을 수련을 통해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